정서 행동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이 늘면서 감정 조절이나 공감 능력을 키우는 사회 정서학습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올해부터 전국 초중고등학교에서 첫 발을 뗐는데요. 이런 교육은 얼마나 효과가 있는 건지 EBS 취재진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연구 결과를 단독으로 입수해 분석했습니다. 서진석 기자입니다.
서울의 한 초등학교. 아이들이 공감의 개념을 배우고 직접 감정을 표현해보는 활동이 한창입니다.
괜찮아. 누구든 실수를 하니깐 다들 너를 이상하게 보지 않았을 거야.
이해를 해준다든가 손을 잡아주든가 아니면 어떤 행동을 같이 해주면 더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.
이 같은 사회정서학습은 단순히 감정 표현을 넘어 일상에서 관계 맺기와 문제 해결까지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. 고등학교에선 수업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회복 탄력성을 키우는 활동이 보건, 정보 등 교과 수업과 연계돼 깊이를 더하고 있습니다.
우울감이나 불안이 있는 경우에는 한번 심호흡을 크게 하고 1분, 2분 동안 천천히 숨을 쉬게 되면 마음이 괜찮아진다고 했는데 실제로도 그거를 시험 직전에 써보니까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서.
정서와 행동 조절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이 늘고 교실 안팎의 여러 위기로 번지면서 교육부는 올해부터 이 같은 사회정서학습을 전국 모든 학교에서 시작했습니다. 그렇다면 실제 효과는 어떨까? 유니세프 한국위원회와 한국교육개발원은 올해 사회정서학습을 운영한 서울 지역 13개 학교에서 학생과 교사 425명의 변화를 분석했습니다. 분석 결과 감정조절과 마음건강, 대인관계 등 9가지 사회정서 역량이 모두 상승했습니다. 평균적으로는 5점 만점 기준 0.2점이 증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삶의 만족도도 상승했고 학업에 대한 열의 역시 사회정서학습을 받은 그룹에서 더 높았습니다. 정서적 안정이 학습 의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 것으로 풀이됩니다.
교육 과정 속에 녹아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양한 교과목을 배우면서도 사회정서 교육이 이제 교육 과정과 맞물려서 함께 이제 아이들에게 전달될 수 있다면 수업을 배우면서도 자연스럽게.
전문가들은 효과를 더 높이려면 정기적 수업 제공과 함께 교사 연수 강화가 필수라고 강조합니다. 학생들의 정서를 지원할 수 있는 전문 지식과 지도 역량을 교사에게 꾸준히 제공해야 한다는 겁니다.
사실 교사분들이 먼저 사회정서 역량에 필요한 이 역량들을 키우시는 교육들을 받으실 수 있어야 되고, 교사를 대상으로 하는 셀 교육도 사회정서 교육도 제공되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이런 부분들에 대한 연수들이 아직은 많지 않아서 그런 교육들이 필요하고요.
교육부는 이달 중 전국 학교가 참고할 수 있는 표준 교안을 제공하고 교사 연수도 확대할 계획입니다. EBS뉴스 서진석입니다.